기출테스트 고 2-1 수학 1 중간고사입니다. 명호고 2021년 4번입니다. 실수 XY에 대해서 안 들어도 되는 사람은 듣지 말고 자기 거 해. 자, 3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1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12가 되더래. 그럼 이 상태로는 지금 계산이 돼? 안 돼? 형이야?
안 돼요.
계산이 안 되지. 왜 안 돼? 안 되는 이유가 뭐야?
저 3x 플러스 1 때문에.
좀 더. 이유가 뭐야?
지수가 달라요.
지수가 달라. 차수가 다른 거야, 두 개가. 그럼 차수를 맞춰주면 된다는 얘기죠. 방금처럼 인식을 하는 순간 문제가 다르게 보인단 말이야. 알겠지? 그래서 쌤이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진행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냥 보고 해버리면은 막 빼질 것 같고 막 나눠질 것 같고 막 이렇단 말이야. 그런 거에 넘어가면 안 돼. 자, 그래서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2에 곱하기 3의 x제곱이죠. 왜 이렇게 되는지 얘기해봐. 왜 이렇게 돼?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?
하나의 문자로 보여.
어?
3x 제곱을 했으니까 문자로 봐.
문자로 보고, 그지? 한마디로 동류항처럼 보는 거야, 두 개를.
네.
동류항처럼 보고 계산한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3의 x제곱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?
6.
3의 x제곱이 6 이렇게 됩니까? 된 거지? 다음에 2번으로 가서 여기서 더 계산할 수 있으면 하면 돼, 그지? 이게 x 얼마야 실제로는?
로그 3의 6.
로그 3의 6이 나와, 그지? 근데 그거 하라는 거 아니잖아 지금, 그지? 그래서 일단 내비두고 다음 거 넘어가는 거죠. 그 다음 거 갑니다. 그 다음 건 이제 얘기가 빠를 것 같아. 얘는 바로 하면 이렇게 되면 되죠. <clears throat> 된 거지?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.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 해놓고 곱하기 3의 y제곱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지. 이 상태에서 내가 3의 y제곱을 구해주면 되죠. 그럼 이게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2분의 3 됩니까? 이 상태인 거지. 3번으로 가서 x 플러스 y를 찾고 있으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해야 되겠지? 맞아? 그럼 3의 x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 두 개를 곱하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9가 됩니까? 된 거지? 그래서 x 플러스 y는 2가 나오겠다.